오늘은 알람밸브 동작 유무 때문에 압력 배관이 지금 막혀서 청소하는 과정을 좀 동영상을 촬영 좀 하겠습니다. 자, 관이 보시면 여기서부터 동관, 그 배관을 분리 작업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 압력 스위치가, 압력 스위치가 접점이 유무를 확인하겠습니다. 불량인지를. 자, 이 부분이 드레인관 막힌 부분입니다. 드레인 쪽으로 가는 길인데 청소를 하려면 공구가 좀 작은 게 있어야 됩니다. 재고 간단한 게 화재 감지기 선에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규격에 볼펜 십만한 거 갖다가 요거를 관통을 해서 청소를 시켜줍니다. 이물질이 지금 보이십니까? 이물질 제거를 계속 해주고요. 깊이 정도는 요 정도만 들어가면 됩니다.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생각하시고 집어넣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청소를 하게 되면 관통이 잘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. 자, 알람밸브 청소 후에 압력 스위치 전압 유무 확인하고 있습니다. 청소는 잘 되었습니다.